왜 말도 안 듣고 저기 있었어?
아이,
어? 엄마한테 좀 잘해드리고.
나 정말.
이거 바짝 붙었잖아, 그치? 요렇게 탁 살려두면
어머, 우리 아들 소가 입고 간 것 같네.
됐어.
아이고 이뻐.
알에서 갓 깨어난 것 같잖아.
그러네 그러네.
야, 이거 완성품이다.
언니 실력이 확실히 있네.
예. 내가 여기서 30년 하는 이유가 있어요.
아니, 이번에 너무 다운을 시키셨는데요?
요게 프리미엄이에요.
이건,
고객님 일어나셔요.
세상에 네 아빠 살아 돌아온 것 같다.
오늘은요 AS니까는 2천만 원만 주셔.
AS니까 안 받는다고 하지 않아?
뭔 말이야? 이렇게 이쁘게 해줬는데 2천 만 원.
2천만 원만 줘. 2천.
아, 내 돈으로 낼 거면서.
잘 알아먹네.
여기 보세요.
아 예쁘다.
둘, 셋. 아이, 됐다.
아 예쁘네. 어머, 에?
가요. 예. 또 와요.
이리 와봐. 머리가 이렇게 뭐야? 다시 보지 말자.
아, 아, 몸이 아니라 내 머리가 문제지.
다시.
아!
예쁘잖아.